옛날에는 시골에 가면 축 사법시험 합격, 축 행정고시 합격 뭐 이런 거 걸어놓고 그랬었는데요. 옛날 생각나네요. 화천군 사내면 사창리랍니다. 화천군 사내면 사창리. 여기 군부대 많은 데죠. 여기서 일어난 사고 가겠습니다. 블박차는 왕복 사 차로 도로 갑니다. 왕복 사 차로 도로 가고 있는데요. 천천히 꽉. 제가 아까 플랜카드 왜 그랬었냐면 보세요. 서기관 승진. 네. 여기서 나온 차요. 개울. 개울 옆에 뚝방길에서 나왔는데요. 여기서 블박차가 정지선, 정지선 들어갔어요. 거의 동시에 저 차가 저렇게 들어옵니다. 빠르게 나왔죠. 이럴 때 여기 블박차 정지선에 섰다 가야 되나요? 어떤가요? 여러분들? 이 정지선이 있으면 어떤 분들은 정지선이 있으면 저 정지선에 섰다 가야 된다 그러는데 정지선은 멈춰야 될 필요가 있을 때 여기 멈추라는 뜻입니다. 즉 여기서는 횡단보도 건너가는 사람이 있을 때 횡단보도 건너는 사람이 있으면은 여기 섰다 가라는 의미예요. 어, 여기는 정지선이 있고 이쪽은 정지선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 한쪽은 정지선이 있고 한쪽은 정지선 없다. 그러니까 블박차가 섰다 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계신데 그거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여기 또 여기 정지선, 여기 요 정지선, 이거는 이거는 여기서 선진입한 차가 있다라든가 그럴 때 여기 서서 선진입한 차에 양보하라는 겁니다. 없어요. 들어갑니다. 들어는 이따 나타나요. 빠르게. 이 사고에 대해서 보험사에서는 상대는 뚝방길이에요. 차선도 없는 차 한 대 겨우 다닐 수 있는 이런 곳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뭐 차 두 대 다닐 수도 있겠네요. 이런 곳에서 저쪽으로 건너가려고 그랬고, 블박차는 넓은 길에서 저쪽으로 건너가려고 그랬고, 과실비율 어떻게 될까요? 보험사는 칠십 대 삼십 정한답니다. 그 이유가 정지선에 멈췄어야 된다. 신호음 정지선에서 무조건 정, 거기 정지선에 멈췄을 때 왜 멈추지 않았느냐? 그건 해당 사항이 없어요. 상대가 좁은 길에서 빠르게 들어온 게 그게 잘못이죠.
제 마음은 백 대 영입니다. 백 대 영이 옳겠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법원에 가면 아직은 백 대 영 안 나옵니다. 신호등 없다. 신호등 없는 교차로고 저쪽에 가면 황색, 황색 점멸이지만 여기는 신호등이 없다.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서는 혹시에 대비해서 여기 오는 차가 자기가 날 못 보고 또 급해서 쑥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안 보였던 차가 안 보였어요? 이렇게 저 차가 나를 무시하고 나올 수도 있다. 그러니까 신호등이 있는 데서 무시하면은 신호등이 있는 데서 무시하면 무시한 차가 백 퍼센트예요. 저런 속도로. 내가 녹색 신호 가는데 빨간불이 저렇게 가서 백, 백 대 영이에요. 하지만 신호등 없는 곳은 저런 차가 있을 수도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혹시에 대비해서 좀 속도를 줄였더라면 이라고 하면서 법원에서는 어, 블박차 잘못 한 십에서 이십 볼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저런 거 백 대 영 합시다. 이제 백 대 영으로 법원에서 저런 거 백 대 영 해야 됩니다. 여기를 그렇게 쏜살같이 달리면 말이 되겠습니까?